오늘은요, 부전시장 먹거리 세 군데 소개하지라. 먼저 엄청시리 착한 가격에 놀라운 맛 영자면옥. 가격표 정말 싸다. 찌끼리마 엄청시리 진한 멸치 디포리 국물에 쫄깃탱탱구리 면발 양도 많죠. 이 비주얼 3,000원 훌륭하지라. 역시 영자야 내가 갔구만. 작년까지에 5,000원 했다는 이 집 밀면이 6,000원으로 올랐어예. 억시로 싸게 먹는 방법 가르쳐드릴게예. 1,000원 더 내고 세트로 시키면예, 감자만두 8개랑 살얼음 덩덩구리 속이 마 시원하이 고마 얼어뿌는 영자 물밀면. 영자야 또 꾸마. 고기는 안 들어간 밀면이지만 더 맛있어예. 감자만두 8가지 7,000원이면 혜자 아닙니까 예. 60년째 이어온다는 밀양식당 밀양죽집이죠. 정성을 다해 오랫동안 팔팔 끓여서 억수로 진한 쇠고기국 선짓국 8,000원. 시장에 명란김밥 유명하지예. 억시로 싸기도 싸면서예 얼마나 맛있길래 줄이 막 좀에 보태서 100m. 아, 한 줄에 3,500원 쌉니다.